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 십구 장 이십삼 절 보시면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깃에 나누어 각각 한 깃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오늘 말씀과 연결해서 생각할 수 있어요. 어, 군인들이 예수님이, 예수님의 옷을 취했다고 그러는데 이 옷은 히마티온이에요. 겉옷이에요. 겉옷. 겉옷을 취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네 깃씩 나눠서 가졌어요. 율법을 말하는 것이고요. 어, 사복음서로 말하, 말씀해도 돼요. 예. 그러니까 하나가 되지 않는 말씀이죠. 어쨌든 율법이에요. 어. 그런데 속옷도 취하니, 속옷이 이제 키톤입니다. 이 속옷, 이 속옷을 취하니 이 속옷은 호지 아니하고 위에서부터 통으로 짰다 이거죠. 호지 않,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 바늘로 꿰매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천연적인 천 그대로라는 거죠. 그, 그것을 율, 복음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복음. 은혜의 복음. 은혜와 진리의 복음을, 어, 이 속옷이라고 할 수가 있죠. 요것을, 에, 취했는데 이십사 절 군인들이 서로 말하되 이것을 찢지 말고 누가 얻나 제비 뽑자 하니 이는 성경에 그들이 내 옷을 나누고 내 옷을 제비 뽑나이다 한 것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군인들은 이런 일을 하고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첫 번째 군인들이 한 일은 뭐냐면 겉옷을 찢어버렸죠. 율법을 찢었습니다. 그 다음에 찢으니까 뭐가 나왔냐? 속옷이 나왔습니다. 이 속옷은 복음이죠. 이 복음은 찢을 수가 없습니다. 복음은 누가 갖느냐? 제비를 뽑았죠. 제비를 뽑았다라는 것은 그 중에서 아들이 됐다라는 거예요. 제비 뽑아서 얻게 된 사람은 그 사람은 아들이에요. 아들. 복음을 가졌다 이거죠. 음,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누가복음 말씀에는 어, 어떻게 되겠어요? 그, 그렇게 이어보면은 겉옷을 빼앗는 자, 찢어버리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속옷을, 어, 복음을 주어라, 보여주라, 이런 뜻이죠. 나도 속옷을 가졌다, 복음을 가지고 있다, 이걸 보여주라, 이런 뜻이에요. 다 이런 말씀입니다.